꽈빠뿡딴 나쁜 형님들, 착한 누님들, 지금 7시 06분. 저는 지금 동서울 터미널에 왔습니다. 새벽 4시에 훈련을 마치고 여기 07시 탑승권이 있어서 왔는데 지금 동태찌개로 아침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밥 딜런 형님의 시가 된 노래들, 이걸 지금 열심히 읽고 있는데요. Hard Time in New York Town. 뉴욕의 불경기. 이거 괜찮아요. 참. 골든 스테이트, 록펠러, 엠파이어 스테이트, 워싱턴 하이츠, 허드슨강. <laughs> 진짜 많이 나오죠. 제가 뉴욕은 농구 스타 킹콩 패트릭 유잉, 저는 그걸 좋아하죠. 제가 패트릭 유잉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분의 열정, 그리고 부상을 입으면서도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 모습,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. 뉴욕 닉스, 패트릭 유잉. 뉴욕은 그렇죠. <laughs> 빈민가들도 많죠, 여기는. 저는 그래서 뉴욕이 상당히 인간적인 도시라고 생각합니다. 제목도 불경기네요. Hard Time. 밥 딜런의 시는 인간 내면을 많이 천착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요. 한번 나쁜 형님들을 추천합니다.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요. 나쁜 형님들도 착한 누님들도 매일매일 단백질 섭취는 필수라는 거. 그렇죠. 어쩌다 섭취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일정량을 섭취해야 된다는 거 다들 아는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꽈빠뿡딴 힘입니다.